예수님께서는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에 모두 한 곳에 모여 있을 때 성령께서 나타나셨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시키는 대로 각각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본 사람들은 놀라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술에 취했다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베드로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고 처음 설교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약속대로 오신 성령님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붙잡은 것은 성령님은 약속대로 우리 안에 오셨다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은 약속대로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마지막 날에 나는 내 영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너희의 아들들과 너희의 딸들은 예언을 하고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날에 나는 내 영을 내 남종들과 내 여종들에게도 부어주겠으니 그들도 예언을 할 것이다. 또 나는 위로 하늘에 놀라운 일을 나타내고 아래로 땅에 징조를 나타낼 것이니 곧 피와 불과 자욱한 연기이다. 주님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오기 전에 해는 변해서 어두움이 되고 달은 변해서 피가 될 것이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베드로와 열한 사도가 일어나서 말합니다. 그리고 술에 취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에 대한 답변으로 베드로가 설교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자신에게 일어난 일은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시켜서 말씀하신 대로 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엘서에 나오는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방금 읽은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가 요엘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의 말의 핵심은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셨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베드로가 성령님이 오실 것이라는 약속을 믿었다는 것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로부터 말씀하게 하시고 그때부터 약속하신 그 성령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성령님, 그 성령님이 오신다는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직전에 실제로 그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미국 개척기의 때의 사람인 윌리엄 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다른 백인들과 다르게 인디언들을 존중하고 인디언들과 함께 지내면서 친절을 베풀었습니다. 어느 날 인디언들이 그에게 농담으로 다음과 같은 제안을 했습니다. 펜, 자네가 원하기만 한다면 우리 땅 모두를 가져도 좋네. 하지만 하루 동안 걸어서 돌아오는 땅만 줄 걸세.
펜은 그들의 말을 믿고서 다음날 해가 떠오르자마자 길을 떠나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해가 떨어지자 인디언들에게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보게, 자네들 말대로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걸어서 이제 돌아왔네. 약속대로 땅을 주게나. 인디언들은 놀랐습니다. 농담으로 말한 것이었는데 펜이 자신들의 말을 믿고 실행해 준 것이 놀랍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자신들의 말에 말을 믿어준 것에 고맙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인디언들은 약속대로 그가 걸어서 돌아온 만큼의 땅을 떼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땅으로 인해 윌리엄 펜은 펜실베니아의 창실, 창설자가 되었고 오늘날 그 땅은 여전히 필라델피아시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무언 약속, 무슨 약속이던 간에 이 약속을 믿는 것, 그리고 이 약속이 지켜질 것을 믿는 것, 이것이 약속의 기본입니다. 오늘 베드로는 요엘 선지자 때부터 약속하신 그 성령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약속하신 그 성령님이 오실 것이다. 이 약속을 믿었습니다. 믿으면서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도 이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저는 요엘 선지자 때부터 말씀하신 그 성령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님, 성령님이 올 거다. 이 약속이 지금 말씀에 있는 제자들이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만 해당되는 약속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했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그때 이미 우리 안에 성령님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약속을 이루신 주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요엘 선지자 때부터 약속하셨구나. 예수님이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그런 약속을 하셨구나. 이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약속을 믿었던 베드로와 사도들처럼 우리에게 이미 이 약속을 이루셨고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약속대로 오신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첫 번째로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붙잡은 것은 성령님은 우리 모두가 알도록 드러내신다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모두가 알도록 드러내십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부터 십육 절을 보면 지금은 아침 아홉 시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듯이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예언자 요엘을 시켜서 말씀하신 대로 된 것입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은 성령 체험이 처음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끝이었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이 끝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사도들은 알아차렸습니다. 성령님이 자신들에게 임하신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지금 자신들에게 일어난 일이 성령님이 하신 것이고 성령님이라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반드시 알게 된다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반드시 알게 되는구나. 예수님으로부터 제자들은 성령이 임하면 너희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이런 묘사들만 들은 것이 다였습니다. 처음 경험한 일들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야, 너희 그거 성령님이야 이렇게 알려주지 않았지만 제자들과 베드로는 반드시 알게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오늘 붙잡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그때부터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시는데 계실까요? 계신가요? 이게 아니라 계시구나, 계시네. 이렇게 오늘 말씀을 함께 붙잡고 싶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이 오늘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사도들은 누가 알려주지도 않았고 처음이었지만 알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도 알게 됩니다. 성령님이 드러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했을 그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그때부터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을 보면 그는 진리의 영이시다. 세상은 그를 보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므로 그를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안다. 그것은 그가 너희와 함께 계시고 또 너희 안에 계실 것이기 때문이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분명하게 말씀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실 마음이 굉장히 무거웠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이 저에게 큰 질문으로 다가왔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그리고 다락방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성령을 받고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하고 꿈을 꾸고 요엘 선지자 때부터 약속한 그 성령을 받아서 사람들이 놀랄 만한 일들을 하고 있는데, 저는 저 자신을 보면서 너는 너 성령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고 고백했잖아. 그렇게 찬양했잖아. 너 그거 믿는다고 했잖아. 너 근데 예언해? 방언해? 꿈을 꾸니? 사람들이 놀랄 만한 일들을 하고 있니?
제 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끊임없이 질문하고 질문했습니다. 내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것도 누렸고 믿고 고백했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 나에게는 진짜 오늘 말씀에 이런 일이 없네. 내가 성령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착각한 건가? 아니면 성령님이 잠깐 왔다가 가신 건가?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아서 그런 건가? 제 안에 끊임없는 질문을 하면서 없나 봐. 내 안에 성령님 안 계신가 봐. 버리신 건가? 그렇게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내가 사도행전을 전할 수 있을까? 아니, 내 안에 성령님이 안 계신 것 같고 그런데 내가 사역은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사로잡혀 있을 때 주님께서 마음 깊은 곳에 이런 마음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야야, 베드로의 말 못 들었냐? 말씀 제대로 읽었냐? 오늘 말씀 마지막에 베드로의 말을 봐라. 오늘 말씀 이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이 말을 들으십시오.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나사렛 예수는 하나님께서 기적과 놀라운 일과 표징으로 여러분에게 증명해 보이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하여 여러분 가운데서 이 모든 일을 행하셨습니다. 너 안에 내가 있어. 너 내가 기적과 놀라운 일과 표징으로 너 안에서 증명했어. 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고 그런데 이제 나의 자녀잖아. 예수님의 사람이잖아. 나를 통해 너 안에서 이 모든 일을 행했어. 너의 삶을 인도했고 너의 삶의 모든 순간에 함께했어. 앞으로도 함께 있을 거야. 성령님이 계시는 것 같지 않고 예언도 못하고 꿈도 못 꾸고 방언도 못하고 그래서 버려진 것 같고 그럴지라도 이미 성령님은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 이미 우리 안에 증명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분명하게 나옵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받았을 때 나오는 능력이 없을지라도, 그래서 성령이 안 계시나 생각이 들지라도 성령님은 이미 우리 안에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 안에 왕이 되시고 역사하지 못하도록 내어드리지 못하고 막고 있기 때문에 그런 체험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분명하게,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붙잡고 싶은 것은 성령님이 왕이 되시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때 우리가 분명하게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성령님이 우리가 알도록 드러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베드로와 사도들은 그 누구도 알려주지도 않았고 처음 겪게 되는 일이었지만 성령님이 하신 일이라고 성령님이라는 것을 알아차린 것처럼 성령님은 우리가 알도록 드러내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왕으로 모시고 성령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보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성령님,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것을 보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 이렇게 두 번째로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은 믿었습니다. 성령이 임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성령님이 진짜 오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사도들은 처음 경험한 일이었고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지만 지금 자신들에게 일어난 일들이, 그리고 바로 이것이 성령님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그 성령님이 지금 우리 안에 함께 하십니다. 우리도, 우리에게도 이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 성령님은 우리 삶에 역사하시고 일하십니다. 성령님이신 것을 우리 모두가 알도록 드러내십니다. 오늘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약속대로 오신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베드로와 사도들은 믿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약속대로 오셨습니다. 오늘 성령님은 약속대로 우리에게도 오셨습니다. 지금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약속대로 오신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첫 번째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진리의 성, 은혜와